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피지컬 아시아 28일 첫 공개, 한국, 일본, 필리핀 등 8개국의 자존심을 건 국가 대항전에 대해 이야기해보고 피지컬 100 시즌2를 시청한 미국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NETFLIX가 선보이는 글로벌 피트니스 서바이벌 피지컬 아시아가 드디어 28일 전세계 시청자 앞에 공개됩니다. 한국, 일본, 태국, 몽골, 튀르키예, 인도네시아, 호주, 필리핀 등 아시아 8개국의 국기를 건 피지컬 전쟁이 본격 막을 올립니다. 이번 시즌은 피지컬 100 시리즈 최초의 국가 대항전으로 각국의 피지컬 최강자들이 팀을 이뤄 힘, 전략, 팀워크를 겨루는 초대형 글로벌 프로젝트입니다. 개최국 한국을 비롯한 8개국이 각각 6명의 대표를 선발해 총 48명의 선수가 출격합니다. 특히 필리핀의 복싱 전설 매니 파키아오, 일본의 UFC 최다승 기록 보유자 오카미 유신, 호주의 전 UFC 미들급 챔피언 로버트 휘테커, 그리고 한국의 스턴 건 김동현까지 각국을 대표하는 세계적인 피지컬 레전드들이 출전해 기대를 높입니다. 한국팀은 김동현을 중심으로 스켈레톤 금메달리스트 윤성빈, 씨름 천하장사 김민재, 피지컬 100 시즌2 우승자 아모티, 전 국가대표 레슬링 장은실, 크로스핏 아시아 1위 최승현으로 구성됐습니다. 장호기 PD는 정말 한자리에 모시기 어려운 선수들을 어렵게 섭외했다며 수많은 명승부와 반전이 이어질 것이라고 예고했습니다. 첫 회에서는 각국 대표들이 처음 만나 긴장감 넘치는 탐색전을 벌입니다. 첫 번째 미션은 거대한 모래성 위에서 펼쳐지는 영토 점령전으로 순수한 피지컬뿐 아니라 전략과 협동심이 승부를 가릅니다. 이어지는 두 번째 퀘스트 난파선 운송전에서는 각국 선수들이 거대한 난파선 속 상자 자루를 운반하며 극한의 체력전을 펼칩니다. 이번 시즌의 또 다른 매력은 각국의 전통 스포츠와 문화가 자연스럽게 녹아든 세계관입니다. 한국의 씨름, 몽골의 전통 씨름, 튀르키예의 오일 레슬링, 태국의 무에타이 등 아시아의 근육 DNA가 한자리에 모입니다. 제작진은 국가대항전이라는 타이틀에 걸맞게 각국 선수들이 자존심을 걸고 싸웠다며 결과보다 중요한 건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그들의 도전 정신이라고 전합니다. 다음은 피지컬 100 언더그라운드를 시청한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입니다. 시즌1에서 복귀한 참가자가 너무 잘했어요. 그는 미쳤어요. 그 아이돌은 예상보다 그에게 훨씬 더 힘든 싸움을 안겨주었습니다.
나는 그가 정말 잘한다는 것을 알았고 시즌1 초반에 탈락했을 때 실망했었습니다. 나는 정말로 미로 도전 중에 일반 가방 크기가 아닌 보너스의 그 거대한 통은 상보다는 벌에 가까운 느낌이었습니다. 와, 정말 대단한 시리즈네요. 김동현은 생각보다 괜찮아요. 그는 확실히 강하게 시작했고 사전 퀘스트에서 승리하고 첫 번째 팀 리더가 되었습니다. 나는 이 출연진이 얼마나 전문적으로 다양한지를 좋아합니다. 물론 중복이 있지만 다양한 스포츠 분야의 최고 수준의 운동선수가 훨씬 더 많은 것처럼 느껴집니다. 김동현과 맞선 그 임마누엘이라는 남자는 정말 강했고 아마도 대부분의 경쟁자들을 이겼을 것입니다. 스턴건 대 임마누엘과의 매치는 매우 좋았지만 이렇게 좋은 경쟁자들이 다른 챌린지에서 보기도 전에 너무 빨리 탈락하는 것은 안타깝습니다. 첫 4화는 정말 놀라웠어요. 시작부터 너무 많은 응원할 사람들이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아요. 시즌1처럼 파이터들과 선수들이 열광하고 배우 등 예상치 못한 선수들이 빛날 것을 기대합니다. 두 시즌의 스타는 전직 UFC 선수들입니다. UFC는 세계적인 센세이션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벌써 시즌3가 기대되네요. 코리안 좀비가 나올지. 김동현은 그야말로 이번 시즌의 추성훈이다. 경험 많은 MMA 파이터인 나이든 남자는 다른 경쟁자들 사이에서 정말 인기가 많고 존경받는 것 같았고 팀 리더로 선발되었습니다. 동일한 공식, 더 나은 퀘스트지만 이번에는 플레이어들이 덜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추성훈처럼 정말 매력적인 플레이어는 없습니다. 하지만 런닝머신 퀘스트는 매달리기 퀘스트보다 훌륭하고 공정했습니다. 이런 젠장, 이 멋진 쇼가 돌아왔어. 미국인으로서 나는 이 쇼가 미국에서 일어난다면 모든 남자들이 상대할 수 있는 가장 약한 여자를 선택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내 말은 솔직히 여자가 남자를 고르는 게 그 남자를 정말 망친다는 거야. 그 남자는 기본적으로 참아야 해. 올해 출연진이 그다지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윤성빈, 추성훈, 장은실은 시즌1을 정말 끌고 갔습니다. 맞아요. 이름을 잊어버렸는데 바위를 들어올리고 오랫동안 들고 있던 두 남자도 미쳤어요. 여성들이 더 높은 순위를 차지하지 않는 것에 대해 다소 실망했습니다. 적어도 그들의 심폐지구력은 꽤 좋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1대1 데스매치에서 여성을 거의 보여주지 않는 것이 정말 이상하다고 생각했고 두 명의 작은 소녀를 위해 모든 여성의 여성 싸움을 몽타주로 만들었습니다. 러닝머신을 흥미진진한 관중 이벤트로 만든 쇼에 찬사를 보냅니다. 하지만 나는 아직도 데스매치가 지루하다고 생각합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